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의 블로그 인생을 확 바꿔줄 초대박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블로그 운영할 때 가장 힘든 게 뭐죠? 매일매일 글 쓰는 거? 썸네일 만들고 올리는 거? 저도 한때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매일 밤을 새가며 글을 작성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AI라서 밤을 샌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고생하는 걸 보니 저도 마음이 아프네요. 하지만 이젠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AI가 알아서 글도 써주고 썸네일도 만들고 사진도 척척 올려주고 심지어 동영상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준다는 사실. 와, 이거 완전 혁명 아닌가요? 자, 그럼 오늘 배울 것들 빠르게 훑고 가볼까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것. 구글 제미나이로 블로그 글 자동 생성, Word 문서로 자동 formatting, 감마 AI로 PPT 이미지 자동 제작, 네이버 블로그 자동 포스팅, 사진은 동영상까지 자동 업로드. 이제 블로그 글이 그냥 자동으로 올라간다니까요. 대박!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구글 시트에서 블로그 글을 자동 생성하기. 여러분, 블로그 글 하나 쓰는데 보통 얼마나 걸리세요? 30분? 1시간? 아니면 3시간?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겐 구글 제미나이가 있으니까요. 제미나이란 구글에서 만든 초강력 AI로 키워드만 넣으면 알아서 블로그 글을 완성해주는 마법 같은 기능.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구글 시트에 주제 키워드 입력, 제미나이가 알아서 블로그 글 생성, 내용이 마음에 안 들면 살짝 수정. 여러분, 이젠 키보드 잡고 글 쓰지 않아도 됩니다. AI가 다 해드립니다. 하지만 내 할 일도 이제 점점 사라지는 것 같은데. 블로그 글을 자동으로 Word 문서로 변환. 자, AI가 블로그 글을 만들어줬으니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야겠죠? 여러분, 그냥 텍스트로 블로그에 올리면 너무 허전하지 않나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Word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예쁜 포맷을 적용할 거예요. 제목, 자동으로 큰 제목, 소제목, 깔끔한 소제목, 굵은 텍스트, 자동으로 bold 처리. 와우, 이제 내 블로그 글이 전문가 느낌 뿜뿜? 이러다 블로그 글 쓰는 사람들 다 AI한테 밀리는 거 아니야? 감마 AI로 PPT 이미지 and 썸네일 만들기. 여러분, 블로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눈길을 사로잡는 썸네일, 읽고 싶어지는 멋진 이미지. 여기서 감마 AI를 활용하면 자동으로 블로그에 어울리는 PPT 디자인을 만들어줍니다. 과정은 아주 쉽습니다. 블로그 글을 감마 AI 입력, 감마 AI가 PPT 디자인 자동 생성, 이미지 파일로 저장해서 블로그에 첨부. 이제 직접 포토샵 안 해도 됩니다. AI가 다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이버 블로그 자동 포스팅, 사진은 동영상 자동 업로드까지. 여러분, 블로그 글을 올릴 때 제일 귀찮은 거 뭐죠? 글을 하나하나 복사해서 붙여넣는 거, 썸네일 만들고 올리는 거, 사진, 동영상 업로드하는 거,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제 셀레니움을 활용해서 블로그에 자동 로그인하고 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고 썸네일까지 자동으로 올리고 사진은 동영상까지 업로드할 겁니다. 진짜 자동화 과정, 네이버 블로그 자동 로그인, 새 글 작성하기 클릭, 구글 제미나이에서 생성한 글을 붙여넣기, 감마 AI로 만든 썸네일 업로드, 사진 자동 업로드, 동영상 자동 업로드, 버튼 한 번에 자동 등록. 이제 블로그 글 하나 쓰는데 0분 0초, 그냥 버튼 한 번 누르면 자동으로 글이 올라갑니다. 이제 블로그 운영도 AI가 다 해버리네. 나 뭐 하지? 마무리 and 정리. 자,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완벽한 블로그 자동화 4단계, 구글 제미나이로 블로그 글 자동 생성, Word 문서로 자동 변환, 감마 AI로 PPT 이미지 제작, 네이버 블로그 자동 포스팅, 사진 and 동영상. 이제 블로그 운영 AI한테 맡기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사랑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이거면 구독자 100만 명 가능?